미스트롯의 후속작 미스터트롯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미스트롯보다 더욱 치열하고 인기가 많은데요. 처음에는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시청률에서 시작했지만 결국 삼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이는 종편 사상 최대 시청률이라고 합니다. 어느새 팔 화까지 방송을 했는데요. 십일 화가 마지막 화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미스터트롯 결승 진출자에 대한 궁금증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미스터트롯 우승 상금과 미스터트롯 결승 진출자 명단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미스터트롯의 우승 상금은 일억 원에다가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 다양한 상품권, 트로트곡까지 부상으로 주어집니다. 더군다나 미스트롯의 우승자 송가인을 생각해보면 엄청난 인지도 상승과 행사들까지 합치면 부상보다 더욱 클 것 같습니다. 총 일만 오천 명이 지원했고 백일 명을 추려서 예선을 봤는데요. 본선 일 차전에는 마흔여덟 명이 올라왔었죠. 그리고 최근 화에서 준결승전 진출자 열네 명이 추려졌습니다. 일 라운드에서는 팀 미션이 꾸며졌습니다. 오백 인천 중단의 기부금 점수까지 합산한 총점 결과 패밀리가 떴다가 일 위를 차지했고 이 위는 뽕다발, 삼 위는 사랑과 정열, 사 위는 사형제, 오 위는 트롯심사단이 기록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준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인 트로트 에이드 미션 제이 라운드 에이스전을 펼쳤죠. 패밀리가 떴다는 김호중, 사형제는 김수찬, 사랑과 정열은 신인선, 트롯심사단은 노지훈, 뽕다발은 임영웅이 각 팀의 에이스로 나섰습니다. 에이스전에서는 임영웅이 가장 높은 점수를 기록, 뽕다발이 일 위를 탈환했습니다. 이어 사형제의 김수찬, 트롯심사단의 노지훈, 패밀리가 떴다의 김호중, 사랑과 정열 신인선이 이 위부터 오 위까지를 기록했습니다. 이 라운드까지 그렇게 마무리된 후 일 위는 뽕다발이 차지했습니다. 임영웅의 대활약 덕분이었죠. 이 위는 사형제, 삼 위는 패밀리가 떴다, 사 위는 사랑과 정열, 오 위는 트롯심사단으로 결정됐습니다. 트로트 에이드 미션에서 전원 준결승에 진출한 최종 일 위 팀은 임영웅, 류지광, 황윤성, 강태관의 뽕다발이었습니다. 이 라운드 에이스전에서 임영웅의 활약으로 일 위를 탈환한 뽕다발은 압도적 관객 점수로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미션의 진 역시 팀 일 등을 견인한 임영웅이 차지했습니다. 일 위 팀을 제외한 나머지 팀이 모두 탈락 후보가 된 가운데 열 명의 추가 합격자를 발표했습니다. 영탁, 김호중, 김희재, 신인선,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수찬, 김경민, 나태주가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추가 동점자가 있다고 두 명을 더 뽑을 때 저도 얼마나 떨리던지.
다들 잘했는데 대단합니다. 정리하면 미스터트롯 준결승 진출자 명단으로는 임영웅, 류지광, 황윤성, 강태관, 영탁, 김호중, 김희재, 신인선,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수찬, 김경민, 나태주로 열네 명입니다. 준결승 진출자 열네 명 중 절반인 일곱 명만이 미스터트롯 결승에 진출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건 미스터트롯 결승 진출자 명단일 텐데요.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임영웅. 임영웅은 사 주 연속 미스터트롯 인기투표 일 위를 했으므로 결승 진출은 거의 당연했습니다. 임영웅은 에이스전에 단독으로 나서 김광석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로 심사위원 점수 구백삼십사 점을 획득해 이 위였던 팀을 전체 일 위로 만들어 준결승 티켓을 획득했습니다. 이 무대로 실력을 인정받은 임영웅은 새로운 진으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영탁, 영탁 역시 결승전 진출 목록에 올라왔는데요. 올라왔는데요. 본선 이 차 무대는 일 대일 데스매치로 꾸며졌습니다. 영탁은 어린 나이에 후배들을 지목하는 건 아닌 것 같다며 천명훈을 지목해 무대에 올랐습니다. 영탁의 선곡은 강진의 막걸리 한 잔이었죠. 첫 소절부터 고음으로 압도한 영탁은 세련된 무대 매너를 선보이며 곡을 이끌었습니다. 트로트계의 비티에스라 불리는 장민호도 역시 결승 진출에 성공한 것 같습니다. 댄스 트로트 미션에서 박현빈의 댄싱 퀸을 선택했었죠. 원곡자인 박현빈은 지금까지 심사하면서 본 무대 중 최고였다. 현역으로 전혀 부끄럽지 않은 무대였다고 평가했습니다. 조영수는 한 명도 노래가 흔들리는 사람이 없었다고 극찬했습니다. 장민호는 이 무대를 통해 예선에서 진에 오른 김호중을 누르고 새로운 진으로 뽑혀 현역 가수부의 자존심을 되찾았습니다. 김호중. 예선전의 진성에 태클을 걸지마로 무대를 꾸민 김호중은, 김호중은 첫 등장부터 화제를 모았습니다. 성악 전공자다운 깊이 있는 목소리로 트로트를 소화하는 창법 때문도 그랬지만 무엇보다 그의 특별한 삶에 시청자들은 주목했습니다. 이찬원. 찬또배기라 불리는 아이돌 외모의 이찬원은 설운도의 잃어버린 삼십 년을 불렀습니다. 청국장 보이스라 불릴 정도로 무게감 있는 목소리의 이찬원은 현역 가수 못지않은 감정 표현으로 시청자를 놀랐죠. 오 주차 시청자 인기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할 만큼 떠오르는 진곡입니다. 당연히 미스터트롯 결승 진출할 만하죠. 정동원. 패밀리가 떴다. 팀은 청춘을 주제로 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특히 정동원은 열세 살 나이의 벽을 뛰어넘는 절절한 감성을 담아 청춘 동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처음 마이크를 잡은 순간부터 관객들을 울린 정동원은 믿기지 않는 무대라는 마스터들의 극찬까지 이끌어냈습니다.
방송을 통해 정동원의 를 접한 시청자들 또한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누리꾼들은 이건 열세 살 감성이 아니다. 너무 절절해서 같이 울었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정동원의 우승을 원했죠. 김희재. 데스매치에서 승리를 거둔 김희재님은 꽃을 든 남자를 선택, 스포츠 댄스에 도전했는데요. 실수만 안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는 강한 자신감을 보였던 김희재는 눈과 귀가 황홀한 무대를 보이며 십일 영으로 압승을 거뒀습니다. 이상으로 미스터트롯 결승전 진출자 명단이었습니다. 확실한 미스터트롯 결승 진출자 스포까지는 아니고 예상이나 썰 정도니까 완전히 믿지는 마시고 재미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아마도 거의 유력 후보들이라 저렇게 칠 인이 결승전 진출할 것 같습니다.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죠. 직접 미스터트롯에서 확인해보세요. 임영웅 영상 조회수 일 위 우승 후보의 위엄. 미스터트롯의 강력 우승 후보로 거론되는 임영웅이 영상 조회수에서도 폭발적인 관심을 모으고 있다. 그가 부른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와 보랏빛 엽서는 각각 이백만, 백만 조회수를 훌쩍 넘겨 일, 이 위를 달리고 있다. 미스터트롯 임영웅의 인기가 뜨겁다. 전국민 응원 투표에서 사 주 연속 일 위를 지켜 인기 기반을 단단히 다진 그는 본선 삼 차 트로트 에이드 미션에서 진으로 뽑혀 노래 실력까지 인정받았다. 인기와 실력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임영웅은 첫 무대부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뽑혔는데 준결승 레전드 미션에서 마스터 점수 구백육십이 점으로 최고점을 받아 일 라운드 일 위에 올랐다. 이 위를 차지한 영탁과 십 점 차이로 임영웅을 넘볼 상대는 임영웅밖에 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대체 불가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 임영웅의 인기는 그가 부른 노래, 동, 노래 동영상의 인기에서도 실감할 수 있다. 미스터트롯 네이버 티비 채널에서 조회수 일 위는 단연 임영웅이다. 임영웅이 본선 삼 차 트로트에 대해서 부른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는 이십구 일 현재 조회수 이백삼십삼만 팔천육백십를 기록하고 있다. 이 노래는 본선 삼 차에서 이 위였던 뽕다발 팀을 일 위로 만든 곡으로 임영웅은 이 곡으로 해당 라운드에서 진 왕관을 썼다. 당시 심사위원인 노사연은 눈물 난다. 그 나이를 살아보지 않았는데 눈물 날 정도로 감정 표현을 하는 것에 감동받았다. 제 마음이 흔들렸다. 고맙다고 평했고 수는 듣는 사람도 숨죽이고 한 글자 한 글자 새겨 듣게 만드는 마력이 있는 가수다. 제가 더 할 수 있는 칭찬은 없는 것 같다고 극찬했다. 미스터트롯 네이버 티비 채널 임영웅 영상 일, 이 위 우승 후보의 위엄. 미스터트롯 네이버 티비 채널에서 조회수 일 위 역시 임영웅이다. 준결승 레전드 미션에서 부른 설운도의 보랏빛 엽서가 차지했다. 해당 노래는 방송 이틀 만에 조회수 백만을 훌쩍 넘었다. 이십구 일 현재 백십칠만 오천삼백을 기록하고 있다. 평소 강렬한 울림 있는 트로트로 시청자를 사로잡았던 임영웅은 보랏빛 편지로 로맨티스트의 면모를 보여 여심을 사로잡았다. 연인을 그리는 마음을 담은 노래는 첫 소절부터 방청객을 압도했고 트로트의 발라드 감성을 입힌 임영웅식 보랏빛 엽서에 미스터트롯 최초로 앙코르가 쏟아졌다. 임영웅은 이 곡으로 마스터 점수 구백육십이 점을 받아 준결승 일 라운드 우승자가 됐다. 일, 이 위에 이름을 올린 임영웅은 삼 위와의 격차가 커 그의 인기를 다시 한번 실감케 한다. 미스터트롯 네이버 티비 채널에서 조회수 삼 위는 영탁이 부른 추억으로 가는 당신이 차지했고 사 위는 이찬원이 부른 잃어버린 삼십 년이다.